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백이십구 문항 사 강 하나님의 공의. 기독교 신앙체계를 바로 세우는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네 번째 강론이 되겠습니다. 사주일 구에서 십일 문 하나님의 공의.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중심으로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일에서 사 주일 키워드는 일 주일은 당신의 유일한 위로가 무엇인가? 이 주일은 죄와 비참함, 삼 주일은 하나님의 형상, 사 주일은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계명을 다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부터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제일 문이 무엇이었습니까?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요 몸도 영혼도 나의 신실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값을 완전히 치르고 나를 마귀의 모든 권세에서 해방하셨습니다. 성자 예수님의 속죄지요. 또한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의 뜻이 아니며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나를 보호하시며 참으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나의 구원을 이루도록 하십니다. 성부 하나님의 보호, 인도, 섭리. 그러함으로 그의 성령으로 그분은 나에게 영생을 확신시켜 주시고 이제부터는 마음을 다하여 즐거이 그리고 신속히 그를 위해 살도록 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의 영생 확신, 삶에서 능력 주심. 제이 문이지요. 이러한 위로 가운데 복된 인생으로 살고 죽기 위해서는 당신이 무엇을 알아야 합니까? 첫째, 나의 죄와 비참함이 얼마나 큰가? 둘째, 나의 모든 죄와 비참함으로부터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 셋째, 그러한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하는가를 알아야 합니다. 복된 인생으로 살고 죽기 위해서죠. 타락 후 인간의 비참함이 시작되었습니다. 타락 이전은 완벽한 에덴 동산의 생활을 누렸죠. 죄 짓고 난 뒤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 하나님을 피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한, 두려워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는요, 서로의 잘못을 전가시키고 핑계하는 관계가 되었어요. 땅은 엉겅퀴와 가시덤불을 내며 저주를 받았죠. 자기 힘으로 일해야 살아가는 그런 땅에 저주가 주어졌습니다. 사람들끼리도 경쟁의 관계가 되었습니다. 약육강식, 적자생존, 영적으로 사탄과 전투하는 관계, 최적의 장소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었습니다. 육문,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그렇게 악하고 패역한 상태로 창조하셨습니까? 답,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선하게 또한 자신의 형상, 형상 곧 참된 의와 거룩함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의 창조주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마음으로 사랑하며 영원한 복락 가운데 그와 함께 살고 그리하여 그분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의 특징이 무엇이었습니까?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는 이성의 능력, 동물과의 다른 차이죠. 동물은 본능으로 살아가지만 사람은 생각하고 판단하지요. 뿐만 아니라 양심, 양심을 통한 선악의 구분, 도덕성을 주셨습니다. 셋째로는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영원하신 능력과 신청을, 신성을 도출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번째는 자율성이지요. 자유의지, 자유결정, 즉 인격을 통해 스스로 생각하고 느끼고 결정하는 능력입니다. 그리하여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문화 사명도 우리에게 주어졌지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사람에게 주어진 사명이었습니다. 질문, 그렇다면 이렇게 타락한 사람의 본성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우리의 시조 아담과 하와가 낙원에서 타락하고 불순한, 불순종한 데서 왔습니다. 그때 사람의 본성이 심히 부패하여 우리는 모든 죄악 중에 잉태되고 출생합니다. 팔문, 그렇다면 우리는 그토록 부패하여 선은 조금도 행할 수 없으며 온갖 악만 행하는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는 한 참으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계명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까? 예, 십계명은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이 그 속에 들어있죠. 내 이웃을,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말하지 말라. 구 계명, 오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사 계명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이 계명 우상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라. 일 계명 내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이런 십계명을 내가 변경할 수 없어. 우리가 변경할 수 없어. 이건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례고 율법입니다. 구문 하나님께서 사람이 행할 수 없는 것을 그의 율법에서 요구하신다면 이것은 부당한 일이 아닙니까? 십계명 우리 다 못 지키잖아요. 지킬 수 없는 율법 주셨으면 하나님이 잘못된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행할 수 있도록 창조하셨으나 사람은 마귀의 꾀임에 빠져 고의로 불순종하였고 그 결과 자기 자신뿐 아니라 그의 모든 후손도 하나님의 그러한 선물들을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사람 창조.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디모데전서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불순종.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하나님의 선물 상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공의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은 완전하시기에 한번 정하신 언약은 반드시 지키지요. 공의의 하나님은 죄에 대하여 진노하시고 반드시 벌을 내리십니다. 아담과 하와의 타락 후 죄에 대한 형벌은 하나님의 공의를 기반으로 내리신 형벌입니다. 그것은 돌이킬 수 없는 형벌이지요. 그것은 공의의 하나님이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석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과 공의, 하나님의 양쪽의 기초석이란 말이죠. 공의의 하나님, 세상법은 세상과 시간, 환경에 따라 변하지요. 율법 하나님의 의, 개정이 불가능합니다. 상황에 따라, 현실에 따라 낮아지니 없, 낮아지는 일이 없습니다. 인류 시조 아담과 세운 언약 요구는 계속 유지됩니다. 사람과 환경 만물은 변하나 하나님은 불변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법은 쇠하거나 변하지 않습니다. 원죄와 자범죄에 대하여 심히 진노하십니다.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항상 행하지 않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선언하시죠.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석, 공의, 정의, 사랑과 자비, 공의와 사랑의 저울추는 같은 거죠. 공의와 사랑은 늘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아요. 사랑의 하나님은 공의롭고 공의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죠. 십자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완전히 보여준 사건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죄들에 대해 심판하셔야 하는 공의를 이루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저주받아 죽으셨죠. 보혈 흘려주셔서 죄의 형벌을 받으셨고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만족시켜 주신 놀라운 구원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는 공의와 사랑이죠. 그 속성, 속성들 사이에 어떤 모순과 충돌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사랑과 공의의 그 자리, 하나님의 정말 그 마음이 들어있는 자리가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율법을 폐하려 오시지 않으시고 모든 의를 성취하려 오셨지요. 십자가에서 공의에 따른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를 다 갚아주셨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가 시퍼렇게 드러난 사건, 하나님의 사랑이 선명하게 선언된 사건, 죄에 대한 심판, 완전한 요구, 하나님의 사랑은 충만한 공의와 함께 갑니다. 공의의 신실하심, 변치 않는 사랑이 있기에 우리는 위로가 됩니다. 하와가 말씀을 가볍게 여겼지요. 창세기 삼 장 일 절에 보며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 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예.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기도 하고 빼기도 했지요. 가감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경홀히 여겼습니다.
신문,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불순종과 반역을 형벌하지 않고 지나치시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원죄와 자범죄 모두에 대해 심히 진노하셔서 그 죄들을 이 세상에서 그리고 영원히 새로운 심판으로 형벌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하나님의 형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신명기 이십칠 장 이십육 절 저주 아래 있는 자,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십일 문 그러나 하나님은 또한 자비하신 분이 아니십니까? 답, 하나님은 참으로 자비하신 분이나 동시에 의로우신 분입니다. 죄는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신 의미를 거슬러 짓는 것이므로 하나님의 공의는 이 죄에 대해 최고의 형벌, 곧 몸과 영혼의 영원한 형벌을 내릴 것을 요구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입니다. 참으로 자비하신 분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히브리서 십 장 삼십 절 의로우신 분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팔 절입니다. 영원한 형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우리 사람이 정한 정의라는 것은 어, 뭐 이런 거겠죠. 약속 같은 거, 부모님과의 약속, 뭐 숙제를 다 하겠습니다. 엄마하고 약속했지요. 또 이번 시험에 반드시 일 등 할게요. 약속을 했어요. 근데 이 자녀가 안 지키고 못 지킬 때 예, 자녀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부모님이 안 지키고 못 지킬 때, 에이, 엄마 그렇지. 아빠는 약속을 잘 안 지켜. 그 정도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확실히 그 약속을 지킬 거라고 백 퍼센트 안 믿죠. 부모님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그래, 숙제 못했으면 다음에 하면 되는 거지.
일 등 못해도 뭐 용기를 잃지 마라. 다음에 또 좋은 성적 내면 되지 하면서 자녀가 약속을 못 지켜도 그럴 수 있다라고 우리가 반응하고 용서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우리들의 일반적인 생각도 그래요, 여러분. 부모님과 자식 간의 관계든 친구들 간의 관계이든 반드시 그것을 다 지킬 것이라고는, 백 퍼센트 지킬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죠. 그걸 또 안 지키면 또 이해가 되고 뭐 그럴 수도 있다라고 넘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공의의 관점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약속한 일이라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것을 지키시고 또 지키지 못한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대하여 지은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시고 물으신다는 거예요. 우리 사람이 정한 사회적 정의 중에 간통죄 폐지, 간통죄를 폐지한 것이 이천팔 년 시월 삼십일입니다. 사람들이 지킬 수 없다고 생각했고 불편하다고 생각했죠. 다수들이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개인적인 취향이라는 생각을 가졌죠. 또 정치적으로 여론에 의해서 사람들의 필요에 의해서 간통죄가 폐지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모두를 심판합니다. 원죄 태어나면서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죄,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관심 없고 자신이 주인이 되어 사는 삶이죠. 자범죄는 뭡니까? 원죄가 근원이 되어 내가 스스로 짓는 죄지요. 육체적인 소욕에 반응하여 즐거이 죄를 짓습니다. 이 모두를 하나님이 심판합니다. 원죄든 자범죄이든. 하나님의 공의의 기준, 하나님의 공의의 기준을 낮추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주의 신앙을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것이 오케이입니다. 타락 후 우리가 생각하는 신앙은요, 비교 우위의 신앙. 내가 너보다 낫지 아니라는 거예요. 또 상대주의 신앙이죠. 너보다 내가 그래도 낫지. 서로가 비교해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도덕법이든 자기의 양심의 법이 하향, 하향 기준에 맞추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런 신앙을 가지면 안 된다. No, no, no. 죄는 반드시 심판받는 거죠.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지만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죄를 짓는 것은 하나님께 짓는 죄예요. 내가 다른 사람 미워하고 또 내가 하나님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에게도 불편하지만 그 자체, 죄 짓는 그 자체는 하나님께 짓는 죄가 된다는 거예요. 다윗의 간음죄가 다윗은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하나님께도 범죄하여 사오니.
은혜를 거두어 가시면요, 이 땅에는 기근과 전쟁과 전염병이 돌아가 돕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거두지 않도록, 죄를 억제 안 하시면요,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처럼 온갖 죄를 짓습니다. 동성애까지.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는 결국 하나님께서 그것을 버립니다. 유기시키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반드시 기억하라. 하나님의 사랑만 기억하면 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공의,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비교할 수 없는 수준 높은 도덕적인 삶뿐만 아니라 다르게 살아야지. 거룩하게 살아야 돼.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리는 삶이지요. 하나님의 은혜의 완성은 천국이죠. 하나님의 공의가 완전한 것도 천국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에 관한 질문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사람을 악하고 패역한 상태로 창조했습니까? 두 번째, 타락한 사람의 본성은 어디에서부터 왔나요? 세 번째, 하나님 보좌의 기초석은 무엇입니까? 네 번째, 하와가 어떻게 말씀을 더하고 빼는 것 가감시켰나요? 다섯 번째, 하나님의 공의는 우리의 무엇에 대하여 심판하시나요? 원죄란 어떤 죄입니까? 자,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셔야 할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배웠습니다. 그 공의 앞에서 죄지은 우리는, 원죄와 자본죄를 가진 우리는 어떻게 해서 죄 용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앞으로 그런 공부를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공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는 모든 우리 하나님의 사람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